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대우조선해양 세 종목을 같이 분석합니다. 우선 미증시를 보겠습니다. 선물, S&P 500 선물 조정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는 있습니다. 나스닥 잠깐 쉬었다 갈 수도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추세는 살아있지만 그래도 잠시 쉬었다 갈 그런 지점에 왔다고 봅니다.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 상승세가 비교적 강합니다. 선물과 좀 다르죠. S&P 500 현 지수대를 지킬 것으로 봅니다. 다음은 우리 증시입니다. 코스피 연봉 상승 가능합니다. 코스피 월봉 하락 중입니다. 그 이유는 여기는 이제 지표를 썼는데요. DMA 지표와 DEMA 지표와 MFI 지표를 함께 보았을 때 현재 자리는 하락하는 자리입니다. 코스피 주봉 지표는 하락이지만 기간 조정으로 봅니다. 여기를 보시면 이렇게 그 끝에 서로 맞닿고 있죠. 맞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간 조정일 가능성이 많다고 보는 것입니다. 코스피 일봉 상승 시그널입니다. 자, 이제부터 조선 3사 분석을 하겠습니다. 기본 차트입니다. 봉 차트와 거래량 차트입니다. 3사 모두 고점에 와 있습니다. 물론 정확히 고점은 아닙니다만 대략 고점 부근에 와 있다고 보겠습니다. 하늘 보니까 여기는 현대고요. 여기는 삼성이고 여기는 대우입니다. 보시면 현대와 삼성은 그래도 거의 끝에 와 있는 것으로 볼 수 있겠는데, 그거보다는 좀 더 아래로 조정을 많이 받은 대우를 보면 꼭 고점이라고 말할 수는 없겠습니다. 하지만 고점 부근이므로 모두 고점에 있다고 보겠습니다. 맥기니 다이나믹인데요. 고점을 찍고 내리고 있습니다. 같은 얘기죠. 좀 전에 했던 거하고. 선차트를 보시면 조정받을 가능성이 보입니다. EQ 볼륨 차트입니다. 양 음봉의 차이일 뿐 같은 패턴입니다. 이건 한자로 같을 동자입니다. 동패턴, 같은 패턴이란 말이 되는데, 현대중공업하고 삼성중공업은 음봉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대우조선해양은 양봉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양음봉의 차이일 뿐 결국은 같은 패턴입니다. 매물대 차트 세 종목 모두 최대 매물대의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역시 계곡선 매도 시그널 주위에 있습니다. 이걸 정확하게 어디가 처음이고 어디가 끝인지 구별할 수가 없어서 그냥 그 위치로 대략을 잡아서 분석을 합니다. 현대중공업은 여긴데요. 현대중공업은 중심에 있습니다. 그래서 사방 어디로든 갈 수가 있습니다. 다른 말로는 특별한 매수 매도가 없습니다. 삼성은 현재 위치가 매도 시그널 주변이 됩니다. 그리고 가렸지만 대우조선해양은 하락 시작 지점, 매도 진입을 한 상태, 그 정도가 됩니다. 다시 보시면 여기는 매도 지속이고 여기는 매도 보류고 여기는 상승 전환, 매수 전환이고 여기는 매수고 여기는 매수 지속이고 매수 보류입니다. 그리고 하락 상승 전환, 하락 전환이죠. 하락 전환, 매도 전환이고 여기는 매도입니다. 이거는 다시 돌아서 매도 지속이 되겠죠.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았습니다.
현대와 삼성은 하락, 대우는 상승입니다. PNF 차트인데요. 이렇게, 그리고 또 여기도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삼선전환도입니다. 하락하고 있습니다. 위에 거는 삼선전환도고요. 밑에 거는 MACD입니다. 그런데 삼선전환도를 보시면 하락하고 있죠. 여기도 하락하고 있고 여기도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MACD도 하락하고 있고 하락하고 있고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6개의 지표가 모두 하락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대 삼성은 하락, 대우는 상승입니다. 현대 삼성은 이렇게 하락하고 있고요. 하지만 대우는 이렇게 오르고 있습니다. 이 분석들은 더의 가감을 거쳐서 마지막에 표로 나타납니다. 가기 차트도 마찬가지로 현대 삼성은 하락, 대우는 상승입니다. 렌코도 마찬가지고요. 다음 분산도인데 현대중공업의 분산도는 5대5가 됩니다. 수익이 난 계좌와 수익이 나지 않은 계좌가 삼성중공업은 한 20대 80 정도 되는 것 같고, 반대로 분산형은 85대 20, 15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지그재그 현대 삼성은 상승, 대우는 하락, 반대네요. 일목균형표 3402 약세장입니다. Envelope 현대는 상승, 남은 둘은 하락입니다. 볼린저 밴드 셋 다 횡보고요. 뭘 보면 알 수 있냐면 중심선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60봉, 61봉도 해석 툴로 볼 수 있겠습니다. Parabolic SAR 보시면 세 개 다 ADX가 하락하고 있습니다. 삼성중공업을 횡보를 하고 있는데요. 이 경우 추세가 없고 기간 조정을 거친다고 하겠습니다. 맥기니 다이나믹, 현대 상승이고 남은 둘은 하락. 앞에서 맥기니 다이나믹을 본 것 같은데 그거는 시봉일 겁니다. 시봉으로 분석한 것이고 이건 일봉입니다. 박스 차트 다 음봉이죠. 마지막 음봉입니다. 그래서 다음 나올 시그널 봉차트도 음봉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DMA, 현대는 상승이고 남은 둘은 하락입니다. 테마 상승이고요. 금요일 차트 현대는 상승이지만 남은 둘은, 즉 삼성과 대우는 하락입니다. 거래량 지표 OBV 셋 다 하락입니다. 추세 지표 하락이고요. 변동성 지표 셋 다 모두 하락입니다. 일간 이평 현대 삼성 상승이고 대우는 하락입니다. 일간 이평은 좀 보기 쉽죠. 시고조선 현대 삼성 횡보이고 대우는 하락입니다. 디마크 횡보 중이고요. MAC 맥도 현대 삼성 횡보이고 대우는 하락입니다. 피봇 현대 삼성 횡보이고 대우는 하락입니다. 퍼센트 채널 현대 삼성 횡보고 대우는 하락입니다. 이거 같은 패턴이네요. 다음 시장 종합인데요. 1월 11일 날 basis는 0.8이었습니다. 그런데 프로그램 매매를 보시면 차익 비차익 모두 올라왔습니다. 이 말은 매수세가 꽤 컸다는 얘기가 됩니다. 선옵션 매도 플레이를 했다가는 정말 큰 곤욕을 치를 뻔한 하루였습니다. 정리인데요. 상승만 모아놓으면 이런 게 됩니다. 50%가 대우조선이고요. 현대중공업 36%, 삼성중공업 14%인데 전체가 아니라 거듭 말씀드리지만 상승하는 것만 놓고 본다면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대우조선이 가장 파워가 세죠. 다른 두 종목을 이끌고 가는 겁니다. 하지만 이건 전부가 아니고, 잘 아는 이야기들을 써놨습니다. 불황형 흑자, 이 다섯 가지 글자로 모든 걸 얘기할 수 있습니다. 불황형 흑자. 조선 3사 주가 추이 예측인데요. 표를 만들고 그 위에 차트를 그려놨습니다. 보시면 압니다. 이렇게 해서 조선 3사를 분석을 했는데요. 아직까지는 주도주와 비주도주의 패턴이나 추이가 분명하게 드러나지 않습니다. 세 종목 중에도 물론 더 앞장서서 끌고 가는 게 있을 텐데요. 아직은 그런 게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 양질의 콘텐츠 제작을 위해 여러분들의 구독이 필요합니다. 제 동영상이 유익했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해주세요. 구독. 지금까지 성공하다 였습니다.